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1일 화요일 매일신문 뉴스입니다. 2016학년도 정시 모집부터 대입 원서를 한 번만 작성하면 여러 대학에 지원할 수 있게 됩니다. 교육부와 한국대학교육협의회가 시스템 구축에 돌입한 공통원서 접수 시스템은 수험생이 한 번 작성한 대입 원서로 여러 대학에 지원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시스템은 오는 2016학년도 수시 모집에 재외국민과 외국인 특별 전형에 시범적으로 운영되고 그해 정시부터 전면 적용됩니다. 또 원서 작성 시 수험생의 민감한 개인정보는 표준 공통원서 프로그램을 통해 자동으로 암호화되고 대학교육협의회가 개인정보에 대한 접근 상황을 상시로 점검합니다. 기회의 땅으로 불리는 대구 혁신도시에 공공기관이 입주하면서 원룸주의보가 떴습니다. 동구청 관계자는 지난해보다 혁신도시의 원룸 건축 신청 건수가 3배 이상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혁신도시에 공공기관이 입주하면서 기러기 아빠들을 겨냥한 수요로 인해 원룸 공급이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지난해 22건이었던 원룸 건축 허가 건수가 올해 9월 말까지 151건으로 폭증했습니다. 이곳에 들어서는 단독주택은 대부분 1층에는 상가, 2층 이상은 원룸 등의 주거 용도로 짓는 상가주택 형태로 이는 임대 수요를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현재 상당수 원룸은 공실이지만 아직 혁신도시 입주가 끝나지 않았고 800명에 달하는 가스공사 이주가 이뤄졌기 때문에 원룸촌의 공실률이 많이 해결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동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올해 쌀 초과 공급 물량이 30만 톤이 돼도 모두 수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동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통해 통계청이 올해 쌀 생산 예상량을 418만 톤으로 발표했는데 농업 현장에서는 쌀이 이보다 더 생산돼도 정부가 18만 톤만 매입할 것으로 오해하고 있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앞서 지난 14일 농식품부는 올해 쌀 생산량이 418만 톤이고 쌀 수요량이 400만 톤으로 예상되고 있다며 초과 공급분을 선제적으로 매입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이 장관은 최대한 빨리 쌀 매입에 나설 것이라면서 대형마트에도 햅쌀 할인 행사를 자제하도록 요청해 수확기 쌀값이 안정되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이 현장 행정으로 시민안전을 가장 먼저 확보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어제 간부회의에서 판교 환풍구 추락 사고와 관련해 단순히 서류로만 끝내지 말고 현장에서 모든 상황을 고려하고 검토한 뒤 안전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재래시장 화재 등 겨울철 시민안전과 생활보호를 위해서도 힘을 쏟아야 한다며 시와 구군이 협조해 전체 대책을 수립한 뒤 사전에 철저히 점검하고 문제점이 있다면 바로 보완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김 시장은 또 규제 개혁은 대구 경제를 살리고 시민 불편을 덜기 위해 반드시 추진해야 한다며 제도 규제뿐만 아니라 심리 규제까지 없애 대구가 규제 개혁 1등 도시가 되도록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AI 매개체로 우려가 있는 청둥 오리가 중국에서 국내로 들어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농림축산검역본부는 AI가 유행했던 올해 3월 위치 추적기 즉 GPS를 부착했던 청둥 오리가 다시 충북 진천군 미호천 일대로 돌아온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역본부는 청둥 오리가 지난 17일 경북 경주시 인근을 거쳐 19일 처음 GPS를 부착했던 지역으로 돌아온 만큼 주의를 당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에 돌아온 청둥 오리는 지난 9월 AI가 발생했던 중국 헤이룽장성 하얼빈시 일대에 머물렀다는 것이 검역본부 설명입니다. 검역본부는 철새를 포획하거나 분변을 수거해 정밀 검사를 하고 있지만 AI 감염 사례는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내일까지 최고 120mm의 많은 비가 내리겠는데요. 대구 경북 낮 최고 기온은 19도로 어제보다 더 떨어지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